같은 높이의 지면에서 동시에 출발하여 지면과 수직인 방향으로 올라가는 물체 AB가 있다. 자, 그림은 시각 T 0부터 C까지에서 물체 A의 속도 FT 하고요. 자, 물체 B의 속도 GT를 나타낸 것이다. 이게 속도 그래프네요. 자, 그런데 자, 0부터 C까지 요 끝까지요. FT dt 정적분한 거랑 0부터 C까지 GT 정적분한 게 똑같다면 이동거리가 똑같다, 그런 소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 정적분 넓이하고 이 정적분 넓이가 똑같은데 결국 그 최종적으로 올라간 높이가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보기를 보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T가 A일 때, 이때 순간에, 자, 물체 A는 물체 B보다 높은 위치에 있다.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넓이만큼 이동을 한 건데, 자, 처음에는 속도가 누가 크냐면 지금 A 물체가 속도가 더 커요. FT가 돼가지고. 자, 속도가 더 커서 이게 더 빨리 갔고, GT는 천천히 해서 나중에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데, 좀 나중에 따라잡고 그런 형태가 되겠죠. 그럼 A 순간에는 A 물체는 이 넓이만큼 올라가 있는 거고, 자, B 물체는 어떻게 요 넓이만큼 올라가 있으니까 요 넓이만큼 A 물체가 더 위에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더 높은 위치에 있다. 참이네요. 그 다음에 T가 B일 때, 이때 순간에 보니까 물체 A와 물체 B의 높이의 차가 최대가 된다라고 했는데, 자, 높이 차가 이렇게 계속 늘어나다가, 자, 이 순간에까지 딱 되면은 이때 의미가 이제 뭐냐면 속도가 역전이 되는 거야. 그쵸? 물체 A는 속도가 줄어들기 시작하고, 그 물체 B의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하는데, 그 속도차가 B 속도가 더 빨라지는 순간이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속도가 지금 그 A 물체가 점점 더 훨씬 더 빨리 갔단 말이지. 그런데 속도가 점점 줄어요. 줄는데 B는 반면에 처음엔 천천히 출발했다가 점점 빨라진다 이거지. 빨라져서 속도가 같은 순간에 속도가 역전이 되는 순간이야. 그래서 그 전까지는 A 속도가 더 빨랐기 때문에 길이가 계속 멀어졌는데, 속도가 같은 순간부터 그 이후는 속도가 이제 B의 속도가 빨라져서 거리가 더 그 벌어진 거리가 점점 줄게 됩니다. 이만큼 벌어졌다가 여기 이 넓이만큼 줄어들게 돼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따라잡아서 똑같이 도착을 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때 순간에는 넓이 차가 바로 지금 최대 그 높이 차이가 최대가 되는 순간이라고 볼 수 있다. 얘도 참이고요. 자, T가 C일 때 물체 A와 물체 B는 같은 높이에 있다. 자, 이 조건에 의해서, 그죠? 넓이가 똑같다 그랬으니까 이게 이 넓이가 간 높이가 올라간 높이가 되는 거죠. 요것도 올라간 높이는 똑같기 때문에 출발을 같이 했잖아. 그죠? 동시에 같은 높이 지면에서 동시에 출발했기 때문에 자, 올라간 위치도 똑같다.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네요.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